또 얘기해야 하나? 좋아. 아직도 또 얘기하지. 때는 천팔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육 일 그 셋을 유명하게 만들어준 오케이 목장의 결투에서였어. 그들이 날뛰었던 그곳에 내 아버지도 있었지. 그리고 그곳에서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카우보이 악당 조니 링고 일당이 장악한 무법자들의 도시 툼스톤. 툼스톤! 동생들의 복수를 위해 다시 총을 집어든 보안관 와이어트 어프와 그의 연인 조세핀 마커스, 그들은 찾아갔어 조니 링고를. 그들의 피할 수 없는 결투, 그날 오케이 목장에서 카우보이 악당을 동경했던 내 아버지 조니 링고의 수와 샘 패러디의 맙 잭 러비쇼의 초대로 이곳 서부에 왔어. 그날 오케이 목장으로. 도착한 그 순간 끔찍한 결투가 벌어졌고 총성에 놀란 소와 말들이 길길이 날뛰며 도망칠 때 불쌍한 내 아버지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 정신을 잃으신 후 다시 깨어나지 못하셨지. 그날 오케이 목장에서.
잠깐만요. 그럼 그들이 직접 죽이거나 한 건 아니지 않나요?
조니 링고가 와이어트의 동생들을 죽이지 않았다면, 와이어트 어프가 복수를 결심하지 않았다면,
아니, 그거는
제인, 네 말이 맞아.
조세핀 마커스가 거들지 않았다면 그날의 결투는 없었을 테고 내 아버진 돌아가시지 않았겠지.
확실히 제정신은 아니야.
그런가요?
걔는 되게 확신에 찬 되게 또라이야.
아, 그 결투에서 살아남은 단 세 사람, 난 그들을 찾아 이곳 서부에 온 거야. 복수를 위해, 악당이 되기 위해, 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을 위해. 가자. 삐뚤어질 거야. 악당 될 거야.
되게 확신에 찬 되게 또라이네요. 계획은 좀 틀어졌지만 뭐 괜찮아요. 위기는 곧 기회니까. 저 남자를 이용해야겠어요.
내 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을 꿈을 위해. 아.